장미 세 송이, 튤립 두 송이, 해바라기 한 송이를 세 명의 학생에게 나눠주려 한다. 학생들이 각자 한 송이의 꽃만 받도록 학생들이 각자 한 송이의 꽃만 받도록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는, 단 같은 종류의 꽃은 구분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장미가 이렇게 세 개 동그라미로 해볼게요. 같은, 어, 이게 똑같은 거예요. 튤립 두 송이가 있고 해바라기는 한 송이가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세 명의 학생이 이렇게 있는데 먼저 그림으로 표시해 볼게요. 세 명의 학생이 있는데 어, 각자 한 송이의 꽃만 받아야 돼요. 어, 그러면 얘가 받을 수 있는 거를 한번 봅시다. 장미 얘를 다 나눠줄 수가 있겠죠. 아, 장미를 장미 세 개를 나눠주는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뭐 에이비씨 이제 사람이 있다면 장미를 두 송이에 튤립 한 개. 그러니까는 이제 그림으로 좀 그려봅시다. 이게 어, 글씨 쓰면은 좀 불편하니까. 첫 번째 방법은 동그라미만 나눠주고요. 두 번째 방법은 동그라미 두 개에다가 세모, 동그라미 두 개에다가 네모 이렇게 나눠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동그라미를 하나 해주면 세모, 세모, 동그라미 세모, 네모, 그 다음에 이게 없으면 세모, 세모, 네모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요걸 나눠주는 방법은 한 가지고요. 자, 여기는 이 세모가 들어가는 경우만 따져주면 되겠죠. 세모가 여기 A에 들어갈 수도 있고 B에 들어갈 수도 있고 C에 들어갈 수 있죠. 그러니까 여기에 세모가 되면 동그라미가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세모가 되는 경우부터 해주면 세 가지죠. 세 가지. 음. 그러니까 얘를 이제 정확하게 들어주면은 얘를 들어주면은 세모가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 나머지는 동그라미로 채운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경우가 이제 세 가지가 되는 거고, 얘도 똑같이 이, 이, 얘가 이제 네모를 먼저 할 수 있는 경우가 얘도 세 가지가 되겠죠. 음. 그다음에 얘도 동그라미를 하나 갈 수 있는 게 동그라미, 요거 용도 이제 동그라미가 갈 수 있는 경우가 이렇게 세 군데 있고, 그 나머지 거를 세모로 채워놓으면 되는 거죠. 세모로 이렇게 채워놓으면 되는 거니까 이게 세 가지잖아요. 얘도 세 가지. 얘는 다 다르죠. 그러니까 삼 팩토리얼.
얘는 삼 팩토리얼 어, 여섯 가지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얘도 똑같이 이게 네모를 먼저 채워놓는 경우 세 가지에다가 그 나머지 세모를 채워놓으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세 가지죠. 이렇게 세 가지죠. 이렇게 어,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 또 세 가지가 되겠다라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넷, 삼, 사, 십이에다가 육 더하기 여기 일이니까 십팔에다가 십구가 되겠습니다. 하나씩 따져보면 되는 거예요.